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. 이제 내일 모레 쇼케이스가 진행이 되고요. 이제 내일 모레 점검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라고 나와 있습니다. 오 주년 업데이트 상세 내용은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오 주년 쇼케이스에서 공개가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오 주년 쇼케이스 사전 안내 공지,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렸었는데, 또 보면은 이제 에프씨모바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열두 시 삼십 분에 쇼케이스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아마 이번에 오 주년 이벤트 그리고 유월 달에 토츠가 나오겠죠. 이제 이십오 토츠가 또 나올 거고, 그 밖에 이제 또 여러가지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트 이십오 프로그램 챕터 사가 열린다고 나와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오월 이십팔일 내일 코치노트를 통해서 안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